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으로 때에 이루어지는 것이 큰 복이기에 감사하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가을이 깊어졌습니다. 높고 푸른 하늘, 물든 나뭇잎, 서늘한 바람. 이 모든 것이 아름다운 이유는 때를 맞추어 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도 가장 적절한 때에 은혜를 주십니다. 복은 많이가 아니라 때에 맞게 오는 것입니다. 애굽은 인간의 수고로 물을 대는 땅이었습니다. 그러나 가나안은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 하나님의 눈이 연초부터 연말까지 돌보시는 땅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불안한 애굽의 방식이 아닌 신실하신 하나님의 눈을 신뢰하십시오. 이른 비는 시작을 가능케 하고 늦은 비는 결실을 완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도 정확한 때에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때로는 기다림이 필요하고 때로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때는 결코 늦지 않습니다. 그것은 보호이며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순종하는 자에게 임합니다. 이른 비의 때엔 회개와 결단의 순종, 기다림의 때엔 묵묵한 섬김의 순종, 추수의 때엔 교만하지 않고 감사하는 순종이 필요합니다. 때에 맞는 순종이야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입니다. 우리 인생엔 불필요한 계절이 없습니다. 이른 비, 기다림, 늦은 비, 추수. 모든 때가 모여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지금 여러분의 계절이 어떤 모습이든 하나님은 그 위에 눈을 두시고 가장 좋은 때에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그 때를 신뢰하며 감사로 순종하심으로 이른 비와 늦은 비의 복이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